십 년 후 사라질 직업 top five. 일 위는 절대 예상 못하실 겁니다. 화면 두 번 눌러주시면 바로 공개합니다. 오 위 공장 조립 노동자. 로봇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합니다. 단순 반복 작업은 거의 백 퍼센트 자동화됩니다. 사 위 택시기사. 자율주행 택시 시장 매년 오십 퍼센트 폭발 성장 중. 테슬라 무인 택시 이미 도로 위를 달립니다. 삼 위 편의점 계산원. 셀프 계산대와 무인 매장. 계산하는 사람 곧 사라집니다. 이 위 콜센터 상담원. 에이아이 챗봇이 이십사 시간 상담합니다. 단순 응대는 인공지능이 완전 대체. 그리고 충격의 일 위. 은행 창구 직원입니다. 모바일 뱅킹으로 모든 업무 해결. 전국 은행 지점 빠르게 폐쇄 중. 이천삼십 년까지 가장 먼저 사라질 직업. 하지만 창의성과 감성은 에이아이가 못 따라옵니다. 지금 준비하세요.